안녕하세요. 전남 화순에서 대추 방울토마토를 재배하고 있는 한국농수산대학 채소학과 이십삼 기 졸업생 문종호입니다. 저는 스마트팜에서 지에이피 인증을 받아 안전하고 깨끗한 대추 방울토마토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분 동안 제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제가 출근을 하고 첫 번째 일과는 어제의 온실 환경 데이터를 이 프로그램에서 엑셀로 옮기는 작업들입니다. 이것을 하는 이유는 저희 온실만의 빅데이터를 구축해 향후 발생하는 이런 문제점들을 과학적으로, 직감이 아닌 과학적으로 해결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에서 얻어지는 센서의 값들을 이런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해주시면은 나중에 온실에 문제가 생겼을 때 진단을 내리기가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꾸준히 작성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출근을 하고 두 번째 일과는 소포장된 대추 방울토마토들을 납품을 가는 작업입니다. 지금 이 대추 방울토마토는 화순 축협 로컬푸드로 지금 납품을 갈 예정이고요. 다섯 가지 색깔 이상의 대추 방울토마토들이 이 한 팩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처음에는 그냥 대추 방울토마토를 심다가 이렇게 색깔이 있는 품종을 심어봤는데 소비자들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조금씩 면적을 늘려가는 중입니다. 이곳은 제가 소속된 방울토마토 공세의 선별장입니다. 저희 토마토도 이곳을 거쳐 전국의 대형마트와 유통업체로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제 마지막 하루 일과는 양액을 토마토 나무가 얼마나 먹고 얼마나 뱉었는지를 조사하는 배액 조사입니다. 이 수질 측정기를 이 먹고 뱉은 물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조사를 해주고, 이 조사하고 나온 값을 이 서류에 기입을 했다가 아침에 했던 것처럼 온실 환경 데이터를 그 엑셀 파일에 저장을 해주는 작업입니다. 이렇게 하루의 일과가 마무리가 됩니다. 전국의 많은 청년 농업인들 화이팅 하세요.